반갑습니다. 4월 22일이고요. 오늘 월요일인가? 오늘 화요일인가? 오늘 화요일이죠. 일주일이 너무 빨리 가서 지금 비도 좀 오고 있네요. 전국적으로 비가 오는 건지 가량비가 조금 조금씩 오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 증시는 트럼프 관세 때문에 뭐 계속 저번 달부터 해서 관세 전쟁으로 해서 지금 시장은 되게 위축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연준 파월 의장을 또 해임한다는 그런 얘기도 좀 나오고 있죠. 트럼프 대통령이 금리 인하 하라는 그런 식으로다가 막 압박을 하는 것 같은데, 그런 부분 때문에 시장은 어제 또 하락이 또 나왔습니다. 오늘 또 어떻게 될지 프리장은 좀 상승을 좀 시작하고 있는 상황인데 되게 애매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주식은 어떻게 보면은 좀 긴 싸움이거든요. 단타 치시는 분들은 뭐 급등주로 해서 하면 되지만은 그게 아니라고 하면 직장인분들은 꾸준하게 모아 나가는 전략을 취하면은 결국 웬만해서 우리가 피해야 될 거는 상장 폐지될 종목, 그런 종목만 피하면 되거든요. 그런 종목을 하면 되게 위험하죠. 주식의 가장 큰 리스크가 그거니까. 일단 지수 먼저 좀 살펴보면 현재 제가 여기 자리를 뚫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은 돌파는 못하고 있습니다. 돌파 못하고 있고, 여기를 딱 돌파를 해줘야지 흐름이 나올 건데 이제 지금 돌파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 제가 지수 남겨드렸을 때가 2500선을 올라와야 증시가 좀 돌파하는 안정화되는 그런 흐름이 좀 나올 거고, 코스닥은 700선을 올라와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코스닥은 700선은 좀 올라오긴 했어요. 근데 이 당시에 이제 얼마 안 됐어요. 4월 7일 날 올려드렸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635를 지지라인을 보시고 이탈을 하게 되면 627까지 하락할 수 있는 부분을 말씀드렸고, 또 코스피는 2267, 67 현재는 문제가 없죠. 2267 하락을 하면 이때가 4월 9일 날 2284까지 빠지긴 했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린 자리까지는 빠지진 않았죠. 빠지진 않았고, 그래서 4월 제가 이거를 7일날 오후 7시에 올려드렸으니까 9일날 여기까지 빠졌었으니까 제가 말씀드린 자리까지는 이탈은 하지는 않았습니다. 2267에 이탈을 하면 2134까지 하락할 수 있는 부분 전략을 세워드렸고, 근데 이제 지켜줬죠. 지켜줬고, 코스피는 2500선을 올라와야 되는데 아직 500선 돌파를 못했어요. 이제 486인데 거의 500선 가까이 좀 온 상황이고, 현재는 이런 상황이에요. 그리고 관세 보류된 거 그것도 아직도 남아있고, 근데 그거는 그런 거는 악재는 아니거든요. 이미 나왔기 때문에. 코스닥 같은 경우도 제가 말씀드렸던 게 635였거든요. 635. 거의 이 밑에요, 이 밑에. 635 이 정도 선인데, 지금 현재 제가 말씀드리고 이후에 떨어지진 않고 올라가고 있죠. 여기서 말씀드렸는데 올라가고 있고, 700선을 먼저 돌파를 해야 된다 말씀드렸는데 700선을 재미있게 뚫어주긴 했어요. 현재 이제 그런 상황이고, 근데 더 이제 가려면은 745까지도 뚫어줘야겠죠. 어쨌든 저는 하락보단 여기서 하락보다 이렇게 올라갈 것 같거든요. 올라서 720선만 뚫어주면은 또 좋은 흐름이 좀 나올 것 같고, 근데 시장은 아직 되게 위험하면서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거는 맞으니까 좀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에코는 지금 자리를 잘 잡고 있어요. 에코 요거 제 멤버십 분들 사신 분들 많을 건데, 에코 877원까지 지금 하락한 상황이고, 현재 월봉은 아직 회전은 아직 안 했거든요. 월봉상에 못해도 1250원까지는 올라와줘야 돼요. 1250원 뚫으면 얘는 거의 무조건 간다고 보면 돼요. 거의 갈 확률 저는 거의 확신을 하고요. 근데 712선까지는 열려있기 때문에 월봉상에서 아직 전환을 못했어요. 근데 지금 자리는 저는 크게 문제 없다고는 봅니다. 수급 한번 볼까요? 이제 다시 사모펀드하고 투신, 외국인이 들어와주고 있어요. 개인은 반대로 팔고 있죠. 저는 요런 그림을 좋아합니다. 요런 그림. 이런 그림을 저는 선호하고, 또 들어갈 자리도 이렇게 개인은 팔고 외국인, 기관 이렇게 사줄 때, 이럴 때가 좋거든요. 얘네는 정부 정책 사업을 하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 그리고 이제 주당 에코 배당금도 들어왔는데 배당금도 짭짤합니다. 짭짤하고, 그리고 SK D&D도 배당금이 오늘 들어왔어요. 오늘 키움증권 같은 게 오늘 들어왔는데 배당금 짭짤합니다. 그것도. 일단 추세를 현재 요런 그림이라고 하면 제가 볼 때는 이제 지켜주고 주고 있거든요. 여기를 여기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1,000원 정도만 1,030원? 1,030원만 돌파해주면 재미난 흐름이 나와줄 겁니다. 이거 월봉상에서 지금 바닥권이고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1,700원을 돌파를 해줘야지 더 크게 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현재 지금 돌파를 못하고 있죠. 여기 1,693원 찍고 지금 계속 이러고 있습니다. 거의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면 1년이에요. 1년. 거의 한 11개월. 여기서 5월 2일이면은 이제 4월달 거의 다 가니까는 5월 2일 1년을 매집을 하고 올릴지. 어떻게 보면 여기서부터 계속 매집이죠. 얘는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지금 주봉도 그렇고 주봉은 그래도 좋아요. 지금 흐름이 좋고, 일봉은 이런 자리는 하락보다는 상승할 확률이 높고요. 월봉상에서는 아직 제가 원하는 자리까지 안 올라왔어요. 1,000원 돌파 요 정도 나와야 돼. 요 정도. 얘가 봉이 여기 올라타야 돼. 올라타야 돼. 그렇게만 되면 아마 에코도 한번 크게 한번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볼 수 있어요. 또 핑거 볼까요? 핑거 같은 경우도 얘도 대단하죠. 대단이야 진짜. 일단 얘는 여기서 갭으로 해갖고서 여기까지 올라갔거든요. 15,000원까지 올라갔는데, 야, 여기서 이렇게 버티고 있어요. 현재 12,000 내일 이제 도점이 나왔어요. 일단 세력이 원래 여기를 안 깨야 되거든요. 근데 얘네는 보니까는 뭐 수량 얼마 안 돼. 자사주 저 뭐지? 파는 거, 자사주 판다고. 얘네는 그 수량 얼마 안 돼요. 돈도 얼마 안 되고 자사주 매각한다고 나왔고, 근데 도점을 만들고 하필이면 도점을 만들고서 나왔어요. 근데 수량 얼마 안 되니까 크게 걱정할 그런 건 아니죠. 일단 외국인이 오늘 좀 샀고요. 개인. 왜냐면은 핑거 같은 경우는 갭으로 상승했기 갭으로 여기까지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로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아까 14,560원이니까 여기서부터 거의 시작을 한 거죠. 여기서 시작해서 15,000원까지 52주 신고가가 나왔죠. 신고가 나왔는데 얘는 더 가려면은 핑거는 어쨌든 간에 여기를 못 뚫었어요. 제가 거의 다 닫긴 했는데 15,700원은 강하게 뚫었어야 했거든요. 15,700원. 15,700원에 여기였나? 15,650원이었네. 여기를 돌파를 해줘야 되거든요. 제가 저걸로 봤어. 저 뭐야, 스마트폰으로 봐갖고 여기를 못 봤는데, 일단은 여기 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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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파 못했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여기 돌파해줘야지 얘는 더 가는 거예요. 얘 돌파만 하면 아마 2만원대도 아마 17,000원 여기 뚫고 18,000원 뚫고, 그 다음이 건물이 여기죠. 여기 18,440원, 18,440원 뚫고 그러면 2만원대 이상으로 아마 상승을 할 겁니다. 여기서는 일단 급등주가 무서운 게 이런 게 무섭긴 한데, 월봉상으로 봤을 때는 얘는 이제 자리 잡은 거, 이제 자리 잡은 거기 때문에 이제 세력이 놀이터죠. 세력이 어디까지 흔들릴지 모르겠지만 8,000원까지부터 여기까지 하면 금액이 상당하죠. 상당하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고, 지금 핑거도 도점이 나왔기 때문에 내일 흐름을 또 봐야 돼요. 내일. 왜냐하면 거래량이 여기 거래량보다 터져주면서 이제 하락을 하면 이게 무서운 건데, 그게 아니고 거래량 죽이면서 지금 도점을 만든 거기 때문에 얘는 아직 끝났다 보기는 이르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슛을 쏴준 거고, 그렇고, 그 다음 네오위즈는 제가 말씀드렸을 때 사셨으면은 거의 한 15%에서 한 그 정도 드셨을 겁니다. 네오위즈. 수급을 보니까 지금 외국인이 사주고 있네요. 기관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고, 외국인. 얘는 여기서 여기를 뚫어줘야 되는 거거든요. 얘를. 얘는 뭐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근데 얘는 이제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여기 보면 시작도 안 했는데 아직 슈팅이 안 나왔어요. 슈팅이 안 나왔고 한방 쏘긴 할 거예요. 쏘긴 하는데 그래도 야금야금해서 한 15%대까지 올라갔어요. 제가 말씀드리고서. 그래서 멤버십 분들 중에 이거 익절하셔갖고 수익 보신 분도 있고, 카페에서도 있겠죠. 카페에도 있고 그렇습니다. 다시 눌림목을 잡히기도 하겠지만은 지금 봤을 때는 이제 여기를 뚫어주기만 하면 얘도 재미나게 움직이지 않을까 그렇게 좀 봅니다. 그리고 요놈도 지금 자리로 봤을 때는 월봉상에 이런 그림이 되게 좋거든요. 매집의 딱 정석이에요. 정석. 제가 보는 건 월봉상에 지금 월봉 보고, 일봉상에서도 얘가 내린다고 하면 여기까지 빠지겠죠. 거의 한 4,300원을 손절가 잡고, 이것도 단기로 본다고 하면은 5,800원을 돌파하면 얘도 한 방 좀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이런 자리가 거의 매집에서 이렇게 밑으로 뺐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게, 요게 또 시세가 한번 나오면 또 크게 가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주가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참고하시면 주식하면서 경험을 쌓는데 좋은 경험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관심 있게 보실 분들은, 짧게 들어가실 분들은 손절가 잡고 들어가시면 되고, 그게 아니라고 하면 그냥 어떻게 흘러가는지만 구경하시면 나중에 이런 차트 모양이나 이런 거 있을 때 어떤 식으로 가는지 보면 도움이 될 겁니다. 일단 뭐 재무 비율이나 이런 거는 크게 문제 없죠. 크게 문제 없고, 얘는 상호명이 좀 변경이 됐어요. 상호명이 변경이 됐고, KG스틸 영업하는 종속회사로 구성된 철강 전문 회사예요. 철강. 전쟁, 근데 교황도 이제 돌아가셨잖아요. 교황 돌아가셔서 러시아도 그렇고 우크라이나도 그렇고 전쟁을 이제 마지막으로다가 이제 전쟁을 좀 이제 종결해라 이렇게 교황 그분이 이제 조언도 하시고 얘기도 하신 것 같은데 몰라 그런 뭐 얘기도 나오고 있네요. 그러고 보니까 KG케미칼이 최대 주주고요. 요거 시총은 뭐 그게 높진 않아요. 높진 않은데 이게 지금 자리는 메리트가 있어 보이고요. 수급도 보시면 외국인, 개인은 팔죠. 요렇게 이게 개인이 털리는 거거든요. 어디서 털리냐? 요게 털린 거예요. 이렇게 털렸잖아요. 이렇게 이거를 봉을 이제 올려 보면은 여기서부터 해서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거의 15일 동안 턴 거거든요. 거의 보름 동안 이렇게 보면 얼마 안 돼 보지만 보름 동안, 약 보름 동안 털고 이렇게 이제 올리려고 하는 그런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얘는 단기성으로 싱으로다가 들어가기에는 괜찮은 자리로 봅니다. 오늘 3%대 오르긴 했는데 저는 괜찮다고 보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접근하실 분들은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두들 즐거운 밤 되시고 내일도 주식시장 파이팅입니다. 단타 치시는 분들은 주식시장이 막 엄청 막 저기 뭐야 증시가 이제 많이 올라가지 않고 하락하면은 단타 칠 때 좀 종목을 선정하는 게 별로 없으니까 재미가 없을 건데, 근데 이제 장기 투자하고 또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는 모아나가는 전략을 투자하시는 분들은 떨어지면 오히려 더 즐겁게 기회로다가 받아들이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떨어질 때 사는 것도, 좋은 종목을 떨어질 때 사는 것도 좋은 방법이니까, 지금 시장이 되게 왔다 갔다 하는 시장이에요. 트럼프 말 한마디에 급등했다가 또 급락했다가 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셔서 시장이 좀 안정화되면 그때 좀 비중을 좀 올려서 투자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모두들 즐거운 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